민주당 전북도지사 후보 선출을 위한 경선 후보들의 윤곽이 수면 위로 드러났습니다. 안호영 의원이 출마 의지를 밝히면서 오래전부터 세간에 회자되던 인물 모두 이변 없이 경선 경쟁을 준비하는 걸로 파악된 건데요. 송하진 지사의 방어, 그리고 김윤덕, 안호영 의원의 공격 형국입니다. 박원기 기자입니다.
일찌감치 도지사 출마를 공식화한 김윤덕 의원은 이재명 대선 캠프에서 자신의 입지를 넓히고 또 강화하고 있습니다. 캠프 조직본부장을 맡아 전북 지역은 물론 전국에서까지 자신의 외연 확대를 해왔습니다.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그냥 같이 고민해보고 국정감사가
정치를 시작하는 순간부터 도지사에 대한 열망이 있었음을 강조했었습니다.
자료 준비 이런 거 보자. 의원 생활 하다 보면 행정부 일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그 책임지고 뭔가 해보겠다는 그런 것들은 누구나 다 있는 정도. 네, 저는 뭐 그 정도 서 있다고. 우리 전라북도에서
도지사 경선을 치르기 위해선 무엇보다도 조직력이 필요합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운동권 출신의 도의원을 지낸 재선의 김 의원 강점은 조직력입니다.
그 어떤 뭐 다른 게 있다고 인정을 할 수 있지만 방식 자체도 굉장히 많이 다르고요.
하지만 도내 전체를 아우르는 인지도와 집중도는 약하다는 게 정치권의 분석입니다.
오히려 그걸 민간 역할을 통해서 여러 가지.
송하진 도지사는 삼선 도전을 명확하게 밝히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여러 차례 기자회견을 통해 삼선 의지가 있음이 확인됐습니다.
전라북도를 사랑하고 전라북도를 일할 수밖에 없는 운명을 타고났다. 처음 정치를 시작할 때도 거의 운명적 사랑으로 받아들이고 출마를 했습니다. 당시 전주시장 출마 당시 2005년도.
얼마 전 고성제 비서실장이 창밖으로 나간 것도 캠프 조직을 위한 하나의 과정으로 받아들여집니다. 재선의 경력과 현역 프리미엄, 여기에 그간 쌓아온 도내 조직력은 송 지사의 최대 강점입니다. 다만 피로감이 누적됐다는 것과 연계해 지역 발전 속도가 더디다는 점에서는 행정가 출신 한계라는 지적이 많습니다.
적극적인
안호영 의원은 출마를 공식 선언하진 않았지만 도지사직 도전에 대한 자신의 포부는 충분히 밝혔습니다.
또 열린 캠프에 전북 아까 시장하고
정세균 전 총리가 대선 경선을 중도 사퇴한 이후 발빠르게 이재명 지지를 선언한 것이 이를 위한 포석이라는 분석입니다.
대단히 반갑고 환영한다고 봅니다. 10월 달에 새롭게 만들어졌습니다만은 이 마스터 플랜은 과정에서 우리 당의 후보가 당선이 되고 또 그 과정에 전북 발전을 위해서 제가 도지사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주저 없이 도전하겠다 이런 말씀을.
율사 출신으로 정책과 아젠다 발굴에 적극적이라는 부분은 장점입니다.
최근에 이제 우리 전라북도에서 여러 가지 공약 준비하고 있는데 뭐 딱히 이렇게 새로운 게 많지는 않을.
다만 인지도와 집중도 부분은 역시 약점이라는 평입니다.
법이라는 것은 집행하는 거에 대한
여기에 지난 총선 전후로 불거졌던 측근 리스크는 그 경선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년 지방선거에서 최대 이벤트인 도지사 선거, 민주당 후보로 나설 인물을 뽑기 위한 경선 라인업이 완성됐습니다. BTV 뉴스 박원기입니다.